어메, 여기 어, 전북대 앞에 어, 서브웨이에 또 왔어요. 어, 이게 팔천 몇백 원인데 여기서 어떻게 카페오 같이 어, 뽕을 빼. <laughs> 진짜 철면피 빠, 철면피 깔고 어떻게 어, 뽕을 빼. 여기서 이제 컨텐츠를 좀 길게 찍으려고. 예, 점심값하고 카페값을 따로따로 한 것보다 이게 한 번에 뭐 두 개가 다 해결. 무엇보다도 여기는 어떻게 해요? 어, 음료수가 무한대. 어, 그러다가 당뇨 걸려 뒤져요. 어, 이거 제로예요. 제로 사이다. 아이고 아이고, 예, 여기 뭐냐고요? 좀 약간 비주얼을 좀 갖추기 위해서 왔어요. 음. 어메, 잘 나오시나요? 어. 어, 아이고. 이게 뭐냐고요? 어? 어, 팔천구백 원. 서브웨이 전북대에서 구천 원밖에 안 가네, 이게. 이거 뭐 어떻게 하루 종일 끓여.
또 군대 가면은 부산 풀코스를 해준다는 게.
자, 오늘은, 아, 이게 아니지. 지금 다들 제 방송 나오고 다들 궁금해 죽으려고 해. 한국가스공사 어떻게 해요? 어, 한 달도 안 돼서 어떻게 백십육 퍼센트 수익을 어떻게 내나요? 일단 액수로는 얼마 안 돼요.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원 수익 냈어. 얼마 안 돼, 진짜. 삼십만 원 투자해서 삼십사만 원. 그래서 백십육 퍼센트. 퍼센테이지로 하면 높은데 이게 꺼지니까 얘가 또 왜 나오냐, 지랄. 어, 어머, 얘가, 얘가 또 왜 그래? 어, 또 이상하네. 또, 또 해킹 들어왔네, 이것들. 해킹 들어왔어. 아이.
아, 저 정신 어떡하냐?
어. 제가 초상권 침해 안 했어요. 어. 지금 사각, 지금 가, 다른 사람 초상권 침해 안 해서 내가 굉장히 틈틈하게 거시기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또 야가 왜 그래, 해킹 들어왔네 또. 아. 아, 저기, 저거, 저기 모바일 그, 저기 십만 원짜리 그 칩 꽂았는데, 어, 식스지예요. 파이브지인가? <laughs> 이거 어떻게 먹지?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이쁘게 먹던데, 이거, 이거 어떻게 이쁘게 다른 사람들 먹던데. 글쎄, 저는 좀 촌스럽게 먹어가지고, 얘를 어떻게 먹지?
내가 조금 잘 이런 거 못 먹어. 이거 어떻게 뜯었어? 이렇게 뜯나? 이렇게 뜯나 보다. 이렇게 뜯나 보네.
애들끼리 파티해서 간대.
아, 이렇게 먹네.
덜 좋을 때.
음.
어, 잘 먹었다.
아, 여기서 먹어야 이것도 해킹 들어왔어. 이거 안 돼. 왜 그냐. 해킹 들어와서 또, 아, 안 되잖아. 나 강의 못 하려고. 이렇게 해야 되네. 한국가스공사. 다들 이거 대, 궁금해하셔. 아니, 한 달 만에 어떻게 백십육 퍼센트 수익 먹고 나왔어요? 비결이 뭐예요? 말등자리 타서 그래. <laughs> 에? 그 전설 속에 그 저기 달리는 말등을 탄 거라고요. 어, 말등 탄 거예요. <laughs> 알고 타셨나요? 어, 정확히 알고 탔어요. 말등자리 정확히, 아, 확인하고 들어간 종목이에요. 제가 정확한 금액은 생각 안 돼. 한 주당 내가 이만 칠천 원인가 팔천 원인가 사가지고 거의 육만 원에 팔고 나온 거야. 단 한 달 만에. 아니, 그게 말로만 듣던 전설 속에 지금 말등자리를 한 달 만에 백이십육 퍼센트 먹은 거 아니야. 정확히 말등자리 확인하고 들어간 거야. 야, 왜 그냥 원래 이런 거 다 잘 안 건드려. 건드려봤자 내 리스트 저기 금융감독원에도 올라가고 저기 어디 이거 저기 뭐냐 이상한 저기 그 작전 세력들 어떻게 돼요? 어, 데스노트에 올라가 내 명단에. 좋을 게 하나도 없어. 그래서 말등자리 나는 알면서도 안 들어가요. 죽어요. 예전에 잘못 들어갔다가 나 저기 뒤질 뻔 했잖아, 뭐. <laughs> 작전 세력이 애들 어떻게 미행 붙어요. 내가 얘기했죠. 그 뒤부터 무서워서 이런, 이런 거 잘 안 들어가요. 어, 근데 이번에는 왜 들어갔어요? 소액만 들어간 거야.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이면 어떻게 해요? 어, 추적 안 해. 금융감독원에서도 신경 안 쓰고. 자, 삼십만 원 투자금이 삼십만 원대 투자 안 해. 근데 내가 이 자리에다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천만 원 넘게 넣었다. 어, 금융감독원에서 바로 리스트 올라가요.
삼십만 원만 그래도 든 거야. 그러니까 말등자리 함부로 건드는 게 아니야. 예전에 건드렸다 더 뒤질 뻔했어. 지도 새도 모르게 막 봉고차가 와가지고 어떻게 납치해가지고 저기 산에다가 어떻게 산채로 매장해요. 그, 그 나도 한번 그 저기 그 시커먼 적이 한 번 있어가지고 그 뒤부터는 이거 세력들이 해놓은 거 말등자리 안 건드려. 죽어요, 잘못하면 그거. 어, 근데 왜 이걸 인터넷 방송에 대놓고 해요? 여러분들 교육시키려고. 여러분들 공부시키려고.
약간 느낌이
어, 그러면 장훈 씨는 저기 뭐냐, 그러면 나중에 리스트에 안 올라갔네? 올라갈 거예요. 유튜브에다 이렇게 대놓고 방송하는데 안 올라가는 게 이상하지. 금융감독하고 당국에서 다 기본적으로 모니터링해요. 얘네들. 유, 특히 유튜브 애들은 모니터링해요.
나름
얘네들이 작전 애들 끝났는지 알고 이상한 정보 같은 거 유포해서 개미들한테 피해를 주는 애들 많아. 유튜버들은. 주식 유튜버들. 그래서 금융감독원에서 주식 유튜버들 어때 항상 이게 모니터링해요. 좀 인기 있는 애들.
몇 개 안 됐어요.
저도 모니터링 해요. 금융감독원에서. 당국, 당국에서 모니터링해요, 기본적으로. 하도 이거 가지고 장난치는 인간들이 많으니까 모니터링 해요. 그러니까 이게 말로만 듣던 말등자리예요.
많이 나온 거긴 해요.
정확히 말등자리 확인하고 딱 들어간 거야. 어, 말등자리 하면 뭐 한 달 만에 막 이렇게 따블 따블 먹는 거야. 이번 경우가 굉장히 이례적이에요. 원래 목표 가격이 제가 이만 칠천 원에 사서 얘네들이 한 오천, 오만 오천 원이 목표가라고 딱 판단했어요. 근데 육만 원에 팔고 딱 나왔어.
그냥 밥 먹었어요.
얘네들 세력들 어떻게 정확히 저는 딱 보고, 아, 얘네들 작업 보니까 포지션이 쉽게 말해서 얘네들 이만 원대 사가지고 어떻게 한 오만 원대 팔아서 넘기려고 했던 거야. 그러니까 말등자리 확인하고 올리려고 할 때 그때 들어간 거야. 그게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팔천 원 좀 될 때야. 그게 한 달 전에. 그럼 얘네들 그러면 터는 가격이 뭔가, 터는 가격이 내가 딱 보면 차트 보면 나와. 차트에 딱 써있어. 얘네들 목표 가격이 어떻게 오만 오천 원이야.
그 전부터 이미 알고 있었어. 나는 얘네들 목표가가 오만 오천이구나. 왜 차트 보면 차트에 다 써있어. 응? 그거를 가르쳐 주세요. 고수님 지금 다들 이제. 이제 내가 다시 말하지만 제가 이걸 대중한테 오픈을 하잖아요. 못 해먹어. <laughs> 그거 먼저 알고 저기, 어, 이거 강의 들어. 저 같은 이렇게 소수의 사람들만 그거 알면 이거 해먹어요.
금요일
자, 이자, 이거, 나 같은 사람도 있어. 이, 이거 해먹는 사람들. 몰래 몰래 해먹는 사람들 있어.
그거는 내가 간장을 내가 먹을 거
이게 끈적거리냐?
너 사다리 하지 마.
음.
사다리 하지 마. 근데 세연이가 자기가 안 하고 있어. 딱 없는데.
자, 왜 내가 이때 이해하냐? 지나고 나면 다 누구든지 얘기해. 아, 이거 세력들이 장난치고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했다. 그건 지나고 난 거는 소위 전문가들한 사람들 어떻게 해요? 다 누구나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 타이밍에 그걸 정확히 찍어, 찍어내지 못해, 그 사람들은. 자, 주식은 지나고 난 다음엔 다 해서 강의해. 근데 그 당시에는 몰라. 자, 그런 사람들처럼 저는 그렇게 강의 안 해요.
받아도 되지.
정확히 어떻게 말등자리 확인하고 딱 들어간 거예요.
아, 근데 레알 장난이었어.
원래 나 이런 거 안 건드려요. 잘못하면 죽기 때문에 건드렸다가. 이게 한국가스공사예요. 어? 그러면 이거 작전이나요? 어, 작전이에요. 한국가스공사 어때? 작전 친 거예요. 어? 윤석열 대통령이 저기 뭐냐 거기 그 포항 앞바다에 뭐 정유 나온다 해서 그 급등했는데 윤석열 대통령하고 같이 작전 짠 거야.
뭐
<laughs> 그건 아니에요. 이게, 이게 어떻게 아다리가 맞은 거야.
고양이? 고양이 한 마리 더 입양했어?
아무라, 아무래도 내부 정부의 국가에서 포항 앞바다에 뭐가 있다는 거를 탐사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을 거야. 설계한 애가. 그걸 알고 그게 발표가 될 쯤 정도쯤에 그, 이걸 갖다 어떻게 타이밍을 맞춘 거야. 그러면서 테마 타고 어떻게 급등을 해버려. 뭐 장호 씨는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그 저기 그, 그 뭐 포항 앞바다에 그 유전이 있다는 거 그 알고 있었나? 전 몰랐어요. 그게 있는지. 저는 그냥 차트만 보고 얘네들이 저기 어떻게 해요? 지금 장난치려고 한다는 거 알아요. 쉽게 말해서 애들이 이만 몇천 원까지 떨어뜨렸다가 오만 원대에 팔라고 한 거야, 포지션. 잘하면 육만 원.
칠월에도 한번 보자.
그러니까 딱 보면 보여. 이제 그걸 설명을 할 거예요. 자, 이, 이, 이 강의는 범생들은 잘 못해. 못 따라, 이게, 이게, 이게 이해를 못해, 범생들은.
다 다른 게 아니야.
좀 사, 사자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딱 들으면 그냥 스폰지처럼 쫙 빨아들여, 제 강의를.
알았어.
쉽게 말하면 예전에 학교 다니다 할 때 막 저기 전교 아니 전교에서 막 일, 이 등 하던 애들은 이거 듣잖아요. 이해를 못해. 근데 꼴, 꼴찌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매일마다 저기 다른 애들 막 삥 뜯어 다니고 <laughs> 저기 어 뭐지 이게 거짓말 잘하는 애들 있잖아. 학교 다니면 그런 애들이 이런 걸 잘 이해를 해. 그런 애들이 이걸 하잖아요. 천재적으로 해요. 그러니까 머리를 그게 쓰는 그 주파수 대역이 다 틀려.
왜?
그러니까 학교 공부 잘하는 애들이 이거 잘 이해를 못해.
상관없지.
제가 어저께 얼레벌레 하면서 어떻게, 에이, 이거 팔아버려야겠다 팔았죠. 왜냐면 그때가 딱 고점에 왔기 때문에 정확히 제가 한 거예요.
안
자, 피레침 끝에서 제가 정확히 팔고 나온 거예요.
근데 말 잠깐 있다 해가지고 그냥 서운한데 까먹었어.
아니, 나중에 더 올라갈 수 있잖아요. 아마 셀파들이 더 올릴 수도 있어요. 제가 피레침에서 정확히 팔았다고 하기 때문에 나중에 칠만 원, 팔만 원까지 올릴 수도 있어요. 자꾸 자꾸 셀파들이. <laughs> 내가 방송 내면 그러더라고. 방송 냈었나? 예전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 쌍봉 나왔다 해서 작, 큰, 작은 매연보, 큰 매연보 사라는데 그 팔라고 했는데 나중에 더, 더 상투를 친 거야. <laughs> 참고적으로 이거 방송 나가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제가 육만 원에 팔았잖아. 내가 십만 원까지 뚫을 수도 있어요. 셀파들이 열받아서 올릴 수도 있어요.
오.
근데 몰라요. 근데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이 종목 갖고 있으면 빠져나와야 돼요. 지금 한국, 지금 한국가스공사라는 종목을 갖고 있으면 지금 빨리 빠져나와요. 그건 확실해요.
그때 얘기를 해주면
어저께 얼레벌레 하면서 그냥 팔아버렸죠. <laughs>
교양시간이야.
얼레벌레해서 제가 파니까 어떻게 해요? 세파들이 당황해가지고. <laughs> 아이, 재밌다. 어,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어. 차트에 다 써있고, 잠깐 좀 몇 가지만 보면, 저는 딱 세 가지만 봐요. 재무 분석, 기초 분석은 이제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 저는 재무 분석, 재무 분석은 기본적으로. 그리고 차트 분석, 그 다음에 트래픽 분석. 이 세 개 가지고만 어떻게 돼요? 데이터를 뽑아내요. 이미 인터넷에 깔려있는 자료 가지고. 그거를 역추적을 해요, 저는. 역, 역산을 해버려요. 저는 여러분들은 그걸 보면 어떻게 돼요? 거기에 최면에 빠져서 에에에 들어가. 저는 그걸 보고 어떻게 역산을 해버려요. 이, 이, 이게 역산하기가 힘들어요, 여러분들은. 어느 순간에 그냥 홀려버려, 그게. 저는 역산이 돼 있기 때문에 그게 예측이 가능한 거예요.
자, 트래픽 분석은 제가 일부러 얘기를 안 해요. 왜? 그걸 가르쳐 주잖아. 여러분도 오히려 역효과 나요. 이해를 못 해요, 여러분. 인간의 심리적인 걸 굉장히 깊게 꿰뚫고 들어가야 돼요. 집단 심리까지. 근데 여러분들은 그 수준이 아니에요. 어중쩡하게 내가 그 트래픽 분석 가르쳐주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세력들의 그 최면에 걸려요. 최면에 걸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역산을 하고 들어가야 돼요. 걔네들이 최면을 거는 걸 어떻게 해요? 왜 이 최면을 거는지 그 최면의 패턴을 보면서 어떻게 역산하고 뚫고 들어가야 돼요. 일반 사람들은 그게 안 돼. 내가 봐도 안 돼. 그래서 아예 제가 그거는 안 가르쳐 드려요. 그거 할 사람, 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어. 그걸 역산해서 그 하고 들어가는 사람. 그러면 차트는 여러분들 제가 예, 예, 가르치면 예, 어지간한 바보가 아닌 이상은 어, 어느 정도 다 이해해. 그래서 의외로 쉬워요, 이게 차트가. 자, 어떻게 하냐. 설계자 입장에서 차트를 보면 굉장히 쉽게 보여요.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안 보여요. 그래서 설계자 관점에서 여러, 여러분들 가르치는 거야. 작전 설계자 관점에서. 이제 큰 손들 관점과 작전 설계자 관점이 틀려요. 그 오너 저기 대주주의 관점이 틀려요. 그럼 그 어떤 관점에서 이걸 작업을 하냐에 따라서 차트 모양이 틀려요.
아니, 그러면은 밖에서 그냥 외관 보고 이 약간 끌리면은 가자.
아, 이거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은 전형적인 어떻게? 작전 밭이에요, 이거는. 맨날 작전 해먹는 종목이에요. 그런 종목도 많아, 그냥 여러분. 아, 이거는 차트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거를 보면 차트가 잘 안 보이죠? 자, 제가 팔자마자 지금 급락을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마이너스 육 퍼센트 나왔네요. 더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딱 타이밍이에요. 정확히 말씀드려요. 그러면 이게 한 달 만에 백십육 퍼센트 나올 줄 알았나요? 몰랐어요. 이게 의례적인 현상이에요. 굉장히 운이 좋으면 한 번 이렇게 아다리가 맞으면 이런 게 한 번씩 운 좋게 걸려요. 이게 아다리가 맞는다고 해요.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운이 좋았단 말이에요. 아니, 얘네들 한 오만 몇천 원에 팔 줄 알았다면서요. 팔 줄은 알고 있었는데 이, 이게 빨리 올, 급등할 줄은 몰랐어요. 보통 제, 확인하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나 그게 가능할 줄 알았어요.
그러면 이게 거의 어떻게 보면 최고점에 다다르는 시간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걸려요. 말등자리를 확인한 후에. 정확히 말등자리 이후에 어떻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안에 거의 터져. 근데 이건 한 달 만에 터졌죠. 윤석열 이 양반 지금 발표하면서 거기에 같이 어떻게 보면 테마 붙으면서 그냥, 그냥 불이 붙어버린 거야. 그래서 한 달 만에 그냥 어떻게 해요? 쭉 그냥 로켓처럼 올라간 거예요. 오.
네.
자, 벌어봤자 삼십사만밖에 안 벌었어요. 액수는 적어.
못 간다고요?
저도 한, 한 달 사이에 이게 빨리 올릴 거라고는 저도 상상을 못했어요. 올라갈 거라고는 알고 있었는데, 이게 올라갈 거는 저 생각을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등 자리를 확인하고 들어가면, 세파들이 다 자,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재를 뿌려. 그래서 대부분 안 올라가. 근데 이거 같은 거 올라가거든. 어, 세, 어, 왜 그냥 세파들이 어떻게 작전 세력들 어떻게 해요? 작전을 방해를 시켜. 내가 그거 시키려고 일부러 하는 거야.
그냥 일단 가보자.
뭐가
나 아예 나 가기 싫어. 가면 가는 거야. 나 따뜻한 거. 아직도 거기 다 있다 어디야? 어, 나 뭔데? 맛있는 케이크집 없나? 생크림 케이크, 상큼한 케이크 없나? 맛있는 생크림. 맛있는 생크림.
존나게 멋져 보인다고요? 너무 말등자리 좋아하지 마. <laughs> 나중에 죽어, 잘못하면. 응. 콩밥, 나 이 분밖에 안 됐구나. 한번 끊었구나.
아스날은 아니지. 없다니까? 너 우리 태양이 언제 가? 나 마지막 집회 저녁 때 갈라. 금요일? 애들 다 그때 애들 다
아유, 다시 말하지만 제가 이걸 대중한테 유튜브에다 공개하면 해먹기 힘들어, 이제 이거. 소수의 사람들만 알면 소수의 사람들 해먹는데 개나 거리나 다 알면 어떻게 해요? 못 해먹어. 그럼 어때요? 세력들이 이게 지금 장난친 거야.
정확히 말등자리 확인하고 어떻게 딱 들어간 거야. 말등자리가 어떤 자리냐? 예전에 말했죠? 말이 뒤에서 꼬리를 길게 이렇게 하다가 엉덩이에서 약간 올라와요. 그리고 말 등 밑으로 이렇게 능선을 그어요. 아래로. 요 U자형으로 나오는 때가 쑥 들어갈 때가 이때가 말등이에요. 근데 여기에 올라타죠, 사람이. 그러면 앞으로 가면 어떻게 해요? 말 대가리가 나오죠. 말 머리가 나오죠. 여기가 급등하는 자리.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딱 끊겨요. 자, 말 머리에서 어떻게 해요? 말이 이제 이렇게 하고 있죠. 후두둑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죠. 그러면 그 말 머리 자리에서 뒤, 말 뒤에서 최고점 찍고 한번 딱 끊겨요. 이게 말등 자리야. 지금 정확히 말, 말등 형상이 나왔어요. 그럼 최고점 라인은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례적인 현상이에요. 이 종목이 한, 제가 십, 보통 십 년 차트 보면 얘는 이미 몇 번을 해먹었어. 아, 자, 이게 한국, 이게 뭐냐. 한국가스공사 차트예요. 어저께 제가 팔았는데. 자, 보시면 십 년치 차트가 딱 보시면 이때 한번 해먹었어요. 이때는 별로 못 해먹었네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번 해먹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번 해먹었어. 차트에서. 그리고 얘네들이 언제 또 해먹었냐? 이천십구 년도에 한번 해먹었어요. 이천십팔 년도인가? 이천십팔 년도에 한번 해먹었어요. 그리고 또 언제 해먹었냐? 이천십사 년도쯤에도 한번 해먹었어요. 이천십사 년도, 이천십팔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먹었어요. 자, 사 년마다 계속 어떻게 해먹는 종목이에요. 자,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먹었어요. 자, 이천십팔 년도에 해먹어서 딱 사 년 전이죠. 어, 차트 봐봐요. 차트에 다 써있잖아. 자, 이천십사, 자, 이천십팔 년 사 년 전에 이천십사 년도에 또 해먹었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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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종목은 어떻게 해요? 세력들이 사 년 텀을 해서 해먹는 종목이에요. 차트에 나오잖아. 제가 이 정도 이제 저기 설명했으면 여러분들이 딱 보면, 아, 이거 사 년 주기로 해서 해먹는 종목이구나. 어? 이천이십 년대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데 저거네. 얘네들이 지금 빨 생각지도 못하게 지금 급등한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저것 때문에.
얘네들이 보통 말등자리 나오고 한참 다음에 그네 한 이, 삼 년마다, 삼 년, 이 년마다도 해먹기도 하고 사 년마다도 해먹었네, 얘네들이. 자, 그럼 어떻게 되냐? 어, 어떻게 그럼 여기가 저, 최고 저기 정확히 상투를 여기가 어떻게 해? 보통 상투를 하면 삼천성이나 뭐 쌍봉이나 뭐 몇 가지 차트가 이게 저기 개마고원이라고 해요. 개마고원에서 몇 가지 현상이 일어나요. 그거로 해서 상투인지 아닌지 이제 그때 판단을 해. 상황 파악을. 근데 저는 이미 얘네들이 목표가가 오만 오천 원인 거를 알고 있었, 알고 있었어, 애초부터. 뭐 그걸 어떻게 알았나요? 여기 도청장치 않아요. 도청 사실 안 했어요. 차트에 다 써있어. <laughs> 자, 십 년치 차트를 보면, 자, 어떻게 돼요? 얘네들이 거의, 저기, 그, 저기, 거의 상투가 치는 게 어떻게, 오, 자, 이, 이천십사 년도에 오만 오천 원에서 상투를 쳤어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어떻게 한 육만 원 선에 상투 쳤어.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실패를 해요. 얼마 못 해먹어. 자, 상투를 얼마 했냐? 사십칠만 원까지 못 해먹어요. 상투가 사십칠만 원에 걸렸어요. 아, 사만 칠천 원. 아, 깜짝이다. 공을 빼야 돼. 사만 칠천 원. 예, 헷갈려가지고. 이때는 실패한 거야, 얘네들이. 그럼 어떠냐? 얘네들이 평균적으로 제일 상투를 해먹는 가격이 얼마냐? 오만 오천 원 해서 어떻게 해먹었던 거야, 얘네들. 차트에 다 써있잖아. <laughs> 자, 설명드려요. 차트에 다 써있잖아. 자, 상투를 다 어떻게 해요? 최고 상투 봉우리. 자, 여기 계곡과 봉우리에서 봉우리가 대부분 다 어떻게 해요? 오만 오천 원대 대부분 다 왔다 갔다 걸려요. 자, 과거에 오만 오천 원에 다 상투를 다 걸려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끌고 올라올 건 너무 뻔하죠. 어. 과거에 다들 그렇게 한 세 번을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네 번째도 그렇게 나올 게 뻔해. 어, 그러니까 얘네들 목표가가 오만 오천 원이라는 거는 저는 이미 알고 있었던 거예요. 왜 이제, 이제는 다 그렇게 헤쳐먹었으니까. 자, 여기, 여기 차트에 다 써있잖아. 안 보이신다고요? 음, 이거는 스캔 저걸 해야 되나. 끊고 할게.